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자, 지금 시간 3월 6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11시 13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가 드디어 다시금 반등세를 이어주고 있죠. 자, 이 말인 즉슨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코앞에 두고 있다는 건데요. 자, 이러한 시장 속에서요, 오늘의 단기 급등 코인 공개하기 직전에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위쪽부터 STP, XRP, 스테이터스, 솔레이어, 웨이브, 스톰엑스, 바운스 토큰 등등 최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실시간 수익률들인 겁니다. 자, 분명히 최근 이어진 이 조정장에서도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상승 날 코인들은 분명히 상승을 해준다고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자, 이렇게 단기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 급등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요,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이 정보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과 다 함께 이러한 수익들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는 링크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아무런 조건 그리고 비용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 빠르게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나와 있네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솔레이어 가지고 왔고요. 자, 정보방에 먼저 입장하셨던 분들은요, 이미 20%에 가까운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종목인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어제 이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고 단 40분 만에 이 10% 이상 급등을 쌌던 이 웨이브처럼 이 추가 상승 시그널 확실합니다. 이거 진짜 이 시그널이 확실하게 나왔기 때문에 신규로도 매수하기 너무 좋은 타점이어서 빠르게 가져왔습니다. 자, 영상에서는요, 항상 쉽고 짧게 제가 이 주요 핵심 포인트들만 이렇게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요, 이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오늘은 좀 4시간 봉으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솔레이어는요, 2월 10일 요때 상장한 이후에 고점을 찍고 일주일 넘게 긴 하락세가 쭉 좀 이어졌습니다. 자, 그러다가 다행히도요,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 안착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오고 눌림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자, 이 해당 부근에서 더 이상 추가 하락 막아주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러면서 이 긴 하락 추세가 끝나고 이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시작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 저점 또한 꾸준히 올려주며 이 해당 추세선이 형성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단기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매물대마저 돌파를 해주면서 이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엄청난 상승이 쭉 이어졌던 거죠. 자, 이후에 약간의 눌림목이 이렇게 살짝 나오긴 했습니다만 해당 주요 매물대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까지 이중 지지를 한 번 더 받아주면서 아래쪽 구간처럼 이탈은 막아주고 다시 한번 반등을 위한 발판이 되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아래쪽에 나와 있는 지금 5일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 그리고 61선과 121선까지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이 모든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비되어 있고요. 이 점 또한 상승 추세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고 있는 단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 유입된 이런 매수 거래량들에 비해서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세는 굉장히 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요거는요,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 즉 세력이죠. 이런 주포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조금 이어가고 있는 거고, 반대로 실질적으로 차익 실현을 통한 이 매도 물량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바탕으로요, 단기적으로는 직전에도 돌파 테스트가 나왔던 1660원대까지 수익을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자, 이런 엄청난 양의 유동성들이 본격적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이 해당 매물대 있죠. 자, 1660원을 넘어서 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전고점까지의 수익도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가격대에서 뭐 단기 스케일로는 13% 가까운 수익을, 자, 그리고 그 다음 스케일 전고점 말씀드렸잖아요. 맥시멈 70%에 가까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타점인 겁니다. 자, 실제로 이러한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제가 타점 잡아드린 결과 이미 20% 가까운 수익 가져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타겟 뭐 13%, 추후에 뭐 스프레드 매도로 봤을 때는 뭐 70%까지 이 시장 유동성에 맞게끔 유연하게 대처를 하시면은 이러한 수익들 무조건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지금 이 영상 있잖아요. 이 영상은 뭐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이 전혀 불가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 편하게 달아놨습니다. 링크는요, 24시간 365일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역대급 폭등 랠리 있죠. 폭등 랠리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엄청나게 우상향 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솔레이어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